다니엘 삼백팔십사 예심찾기 이천이십삼 년 삼월 십이일. 하나님, 따뜻한 봄날이 되니 어김없이 꽃들은 꽃을 피우기 시작했습니다. 하얀 목련꽃, 진달래, 개나리, 매화. 하나님, 자연은 어김없이 하나님의 때에 자신의 모습을 드러내므로 하나님께서 자연을 만드신 것을 마음껏 드러내고 있습니다. 하나님, 하나님께서 만드신 저도 아버지 따뜻한 봄날에 하나님께서를 만드신 것을 마음껏 드러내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십시오. 제 속에 있는 더러운 것들 아버지 하나님 많이 드러내 주시고 정말 저의 삶이 하나님이 원하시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삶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성령님 도와주십시오. 오늘도 제 자신을 돌아보면서 교회 갈 때 남편에게 하나님께만 나눠야 할 말을 또 나누었습니다. 하나님, 잘못했습니다. 하나님, 용서하여 주십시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